한국말 해봐요.
한국말 지금 하고 있잖아. 여러분들은 지금 대륙남과 전 세계 실시간 여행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해요. It's fine. <laughs> 아, 뭐 재밌는 각을 좀 만들어내야 되는데. <laughs> 왜요, 왜요, 왜요? 잠깐만, 저 뒤에 지금, 저 뒤에 지금 누구가, 뒤에 분명히 여자 네 명이 있어. 여자 네 명이 날 막 따라오는데 내가 또 멈추니까 안 따라와. 저 뒤에서 그냥 보기만 하고 있어. 내가 가볼까? 채팅, 채팅창 가리겠습니다. 채팅창 가렸어요. 채팅창 가릴게요. Go, go, go. 음. 啊，问一下，你们你们是韩国人吗？Are
아, Korea.
啊，Are you guys from Korea? 啊啊啊！I'm from China. Do you know me?
아, No.
啊啊啊啊！
What's your name?
Me? You don't know me?
Yeah. 아, what's your name? What's your name?
얘기해줘요.
What?
찾아보려고.
Say.
Say what? My name?
음, 응.
Say your name. Yeah.
Ah, my name. You guess. You guess my name.
You guess?
Uh, uh you guess. You don't know?
검색해봐.
You, you guess?
어,
You guess. You can guess. Uh, I'm doing my live show. I'm live streamer.
아, 라이브.
Uh, live show, live show.
Really?
Yeah, yeah, yeah. Live show. You you want to say hi? You want to say hi? Can you? Can you say hi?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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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uys. Oh, how are you? How are you? What are you guys doing? What are you doing now?
음,
你们在干什么呢？你们在干什 么？
Dinner, dinner.
Dinner, dinner. 啊啊啊啊！这这附近有没有什么喝酒的地方？有没有什么好地方去喝酒的
이거 라이브 방송하고 있대.
？Live show, live show，现场直播，直播节目。
같이. Picture.
啊，photo, photo, OK, OK, OK。
같이 찍자. 빨리 와. 뭐, 뭐, 뭐 하는 거야? 됐다? 하나, 셋.
네, 뭐가 안 보이지만? 안 보여.
아! 어떻게 거기까지 왔어?
아, <laughs>
미쳤어. 미쳤어. 하나, 둘, 셋.
보이지 않아요? 안녕, 여기라도 인사해.
어떡해. 선생님.
어, it's live show, live show.
선생님.
Yeah, yeah, yeah.
잠깐만요. 여기 동메달 딴 중국 사람 만났어요.
아, 뭐야, 중국어로 사랑해 뭐예요? 사랑해요.
라이브 방송하고
아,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I know, I know, I know.
사랑해요.
That's I love you, right?
아, 그 China 버전 사랑해요?
네. 아니, 동메달 산 사람이에요, 진짜.
Oh, uh, uh, China?
예.
네.
뭐지? China 버전.
예, 예. 네, 라이브 방송하고 있어요, 지금.
중국어, 중국어 번역.
What are you doing?
아니요, 같이 사진 찍고 있어요.
사랑해.
<coughs>
뭐 하신다고 선생님?
빨리 갈게요.
사랑해요.
저는, 아, I'm a, I'm a live streamer.
네.
I'm a live streamer. I'm a live show 엠씨.
어.
China.
From China, yeah, yeah. From Hong Kong.
What? 아, 홍콩.
Huh?
What?
What, what, what?
What?
Me?
스케이팅?
응.
No, I'm a live streamer. Live streamer. 엠씨.
이거 말고 이거.
티비 show 엠씨.
아,
Oh, this, ah, this
아, 티비 엠씨.
엠씨라고?
souvenir. Souvenir.
Souvenir? 아, 어디서 봤는데?
Souvenir.
Souvenir이 뭐야?
Souvenir.
Souvenir.
Souvenir?
Souvenir.
나 중국어 이, 제 이, 이 국어가 중국어였는데 souvenir 어디서 들어봤는데?
Souvenir. 纪念品。 纪，
일단 찍자.
일단, <laughs>
纪念。
엠씨라며.
뭐, 뭐라고?
일단 찍어.
엠씨!
뭐라고?
Souvenir, souvenir.
응. 하나, 둘, 셋.
기념품!
하나, 둘, 셋.
기념품! 기념품!
아, 엠씨야, 그럼?
아, 엠씨!
I'm a live show 엠씨.
엠씨!
Live show 엠씨. Yeah, yeah, yeah.
기념품, souvenir!
Souvenir, yeah, yeah, souvenir.
야, 오케이, 오케이.
It's souvenir. Yeah, yeah, yeah. Yeah.
What's your name?
오케이.
이름 아까 했어?
My name?
이름 뭐래?
Uh, my name is 大陆男。
응?
따로는.
大陆男。
잠깐만, 어떻게 번역기 이거 듣고 하는 거 없어?
따루함? 따루함?
네, 있어요. 번역 있어요.
大陆男。大陆男。In Korea, like a, in, in Korea, 태, 태, 대륙남.
진짜 누구냐? 대륙남?
대륙남 아니고.
대륙남?
Yeah, yeah, kind of, kind of.
<laughs>
大陆男, yeah, yeah, yeah.
대륙남? 비제이 대륙남?
비제이 대륙남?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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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know? Do you know? Yeah, broad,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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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oadcasting jockey, do you know?
저, 비제이?
중국 쓰면 이야기 또!
Yeah, that's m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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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나왔어.
Wow!
Yeah, wow.
정말? 어, 너 나와!
Yeah, yeah. Yeah.
아,
아프리카 티비?
Yeah, yeah.
아프리카 티비?
아!
예, 이거 아프리카 티비예요, 지금 이거.
어머!
<laughs>
아, 한국말 해봐요.
한국말 지금 하고 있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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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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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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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 저 이상한 사람 아니에요. 이상한 사람 아니에요. 아, 처음에 이건 매달 진짜인 줄 알고 봤죠, 그쵸?
어, 네! 어, 누구야?
맞아요, 맞아요.
빨리 쳐보자! 빨리 쳐보자! 우리 매달 누구야? 빨리 얼굴 막 검색하면 지금.
아, 중국어 어학이네.
<laughs>
중국어 어학!
아, 중국어 동시통역사예요.
아.
<laughs>
대박. 대박!
어, 가지 마요. 잠깐만, 잠깐만, 저 일로 와봐요, 좀. 아.
아니, 대륙남을 모른단 말이야?
<laughs>
아주 아는데?
저 아프리카 티비 안 봐요.
나는 어제도 봤어, 어제도.
안 봐요.
나, 그렇구나, 그렇구나.
일본,
저 일집 일집이어서 몰라요.
아,
중국 편, 어디 편, 매너, 매너 짱, 인기 짱.
아, 아,
아, 이거 보고
진짜로.
찍힌 거죠?
메달 보고, 야, 뭐 같은데 빨리, 빨리 찾아보자. 이렇게.
찍힌 거죠?
어디 근무하시는데?
에?
찍힌 거죠?
어디 있어요?
근무요?
예.
아, 전, 전 엠씨. 예,
엠씨.
엠씨.
예, 예.
아프리카 티비 비제이.
아프리카 티비.
아, 그래?
예, 아프리카 티비, 어, 올림픽 방송단으로 지금 여기 와서 방송하고 있어요.
아니, 여기 아니, 아니, 통역, 통역하고 계신다면서요, 통역.
아, 전 원래 그 직업이었는데 지금 비제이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
아, 진짜 대박.
예.
저희 아까 진짜 이거
유튜브에 검색하면 나와요.
이거 보고.
메달 보고
진짜 이거 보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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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랬어.
기념품이라 그랬잖아요.
어, 아, 정말 살려!
Souvenir.
Souvenir! 아, souvenir. 나 제이 그거 중국어 했는데 막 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Souvenir 기념품.
아, 수민이, 수민이.
Souvenir.
강릉 분들이세요?
아니요. 아, 네.
아, 이건 아니고.
네.
아, 그렇구나. 아, 아무튼, 아, 방금은 약간 농담이었고, 재밌는 몰래 카메라였어요. 아, 몰래 카메라였고, 아, 출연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네, 가요, 우리.
너무 고마워요.
볼 수 있어요?
네, 볼 수 있어요, 볼 수 있어요.
어디서 봐요?
유튜브에, 유튜브에 대륙남이라고 검색하면 나와요.
아.
네네네, 그럼요.
안녕.
아, 너무 고마워요, 고마워요. 가까이, 가까이, 가까이. 에, 아니요. 아, 여러분들, 어, 라이브 채팅, 지금 이게 채팅 올라오고 있는 거거든요.
뭐라고 올라오었어요?
아, 여러분들 너무 재밌었다고. 아, 지금 막 크크크 올라오고, 막, 막, 아, 너무 막, 안녕 올라오고, 이쁘다 올라오고, 막, 와, 진짜 너무 예쁘다.
방송 분량 넣었다.
막 지금 장난 아니에요, 지금. 어, 좋은 추억이 될 거예요.
네.
예, 좋은 추억이 될 겁니다. 예, 그래, 그래. 좋은 시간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